대부분의 사람들은 최저임금을 받으며 부자가 되는 건 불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게 사실이 아니라면 돈이 너무 빠듯해서 쓸 곳은 이미 정해져 있고 높은 연봉을 받아야 부자가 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만약 제가 유산도 없고 특권도 없고 쉬운 시작도 없이 완전 바닥에서 시작하더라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걸 증명할 수 있다면? 중요한 사실 하나, 이걸 실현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강력한 원칙은 워렌 버핏이 평생 지켜온 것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무시하고 있습니다. 버핏도 처음부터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신문 배달로 하루에 겨우 몇 원을 벌며 시작했죠. 지금 여러분이 얼마를 벌든지 간에 이 원칙은 누구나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진실은 이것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월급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 월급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바로 그것이 전부입니다. 만약 이걸 지금 이해하지 못한다면 돈이 많아야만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잘못된 믿음을 계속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결국 평생 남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삶만 살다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하게 되겠죠. 하지만 이 악순환을 끊고 싶다면 지금 네 가지 원칙을 꼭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원칙, 시간은 당신의 가장 강력한 동반자다. 최저임금을 받아도 시간을 잘 활용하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의미 없는 에스엔에스, 불필요한 모임, 무기력한 일상. 이런 데 시간을 쓰면서 어떻게 더 나은 삶을 꿈꿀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평생 행운의 한 방을 기다립니다. 꿈 같은 직업, 기적 같은 사업기회, 갑작스러운 유산. 하지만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기회를 기다리지 않고 만듭니다. 부는 목적지가 아니라 과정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두 번째 원칙, 나무처럼 성장하라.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싶다고 말합니다. 새 차, 명품, 최신 스마트폰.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갖기 전에 먼저 그런 사람이 되는 것. 요즘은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처럼 보이려 하고 진짜 부자들은 오히려 조용히 살아갑니다. 적게 버는 사람일수록 더 많이 쓰고 정작 돈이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쓸 수 있는 돈보다 적게 씁니다. 부자처럼 보이려는 소비는 결국 당신을 가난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원칙, 소처럼 살지 마라. 이건 좀 거칠게 들릴 수 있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사람이고 싶다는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수입으로 가족, 친구, 동료까지 책임지고 있다면 정작 당신은 누구에게 책임지고 있나요? 빌려간 돈을 갚지 않는 가족, 비용 나누자는 친구, 불필요한 소비를 강요하는 동료. 이건 도움이 아니라 재정적 착취입니다. 이제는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네 번째 원칙, 돈에게 이름을 붙여라. 많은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 실패합니다. 왜냐면 돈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월급이 들어오고 쓰고 어느 순간 남은 게 없다는 걸 깨닫죠. 그게 돈이 사라진 게 아니라 당신이 그 흐름을 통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당신이 버는 돈마다 이름을 붙이세요. 예를 들어 사십 퍼센트 고정지출 월세, 식비 등, 삼십오 퍼센트 투자 비상금, 연금 등, 십오 퍼센트 자기계발 책, 강의 네트워크 등, 십 퍼센트 여가. 형식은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키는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있습니다. 최저임금을 받는다는 이유로 절대 자신을 작게 보지 마세요. 여기서부터 진짜 변화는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댓글로 다시 선언하세요. 나는 부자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런 콘텐츠가 계속 여러분을 응원할 수 있게 말이에요.